돼지와 남편, 무엇이 더 중요할까? 배급제 시절을 겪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다. 그 시절에는 사람들이 모든 것이 부족했다. 당시 간부들의 월별 돼지고기 배급은 겨우 이백오십 지에 불과했다. 한 달 내내 그 정도밖에 없었으니 삶을 조금이라도 나아지게 하려고 누구나 돼지, 닭, 새를 기르기 시작했다. 돼지는 사람과 함께 이 층 집에서도 키웠다. 쌀뜨물, 설거지물, 누룽지까지 한 방울도 아끼며 돼지 먹이를 마련했다. 많은 사람들은 집단 식당이나 돼지를 키우지 않는 집과 협력해 음식을 모아 자전거로 가져오곤 했다. 돼지는 그 시절 많은 가정의 구세주였다. 그 당시 우리 김리엔 합숙촌에는 우리처럼 행정사무실에서 근무하는 하씨도 돼지를 키웠다. 집 앞에 작은 우리를 만들어 돼지 두 마리를 길렀다. 그녀는 새벽마다 연못에서 부레옥잠을 건져 찬밥물과 함께 썰어 돼지에게 주고 저녁에는 자전거로 늘어나 있는 밥물과 설거지물을 모아왔다. 밤마다 부레옥잠을 썰어 사료를 끓이느라 항상 바빴다. 돼지가 건강하면 다행이지만 먹지 않으면 돈을 들고 수의사를 부르느라 걱정이 많았다. 어느 날 업무 전화로 남편이 아프니 바로 집에 오라는 연락이 왔다. 하씨는 황급히 자전거를 타고 집에 달려갔다. 집에 도착해보니 돼지가 울고 있었고 우리를 들여다보니 사료통이 텅 비어 있었다. 먼저 부엌에 가서 돼지에게 사료를 주던 중 집 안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보, 돼지가 나보다 소중해? 오늘부터 돼지와 함께 방에서 자는 게 어때? 난 아파서 하루 종일 누워있는데 쳐다보지도 않네. 아프다고 한마디 말도 안 해주고 이게 무슨 신세람? 죄 지은 듯 조심스레 다가가 남편의 이마에 손을 올렸다. 뭐 하는 거야? 돼지 사료 냄새 나는 손으로 내 이마에 왜 올리는 거야? 내 팔자가 왜 이리 고달프지? 미안해요. 당신 열이 많이 나네요. 손 씻고 해열제 가져올게요. 그녀는 부엌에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고 냄새도 확인했다. 그런 다음에야 찬물에 적신 수건을 이마 위에 올려주었다. 약통에서 해열제를 찾아 따뜻한 물을 따라 남편에게 다정하게 말했다. 여보, 약 먹고 빨리 낫자. 나도 집에 있을게. 약을 먹인 뒤 자리에 앉아 남편 곁을 지키며 미안한 마음이 가득했다. 먼저 남편을 챙겼어야 했는데 돼지를 먼저 확인한 것이 잘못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좋은 아내가 아니라고 자책했다. 남편이 진정되는 것을 확인한 후 부엌에서 죽을 끓이고 시금치와 파를 사러 시장에도 다녀왔다. 남편을 돌본 뒤에야 울고 있는 돼지들을 챙길 수 있었다. 남편이 아프니 집안일이 모두 여성의 가녀린 손에 달렸다. 아이를 보육원에서 데려오고 밥을 짓고 목욕시키고 돼지 먹이고 쌀뜨물과 사료를 사러 시장에 가야 했다. 하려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득했다. 모든 집안일을 혼자 도맡으니 그 고달픔이 새삼 다가왔다. 남편이 아프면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 정말 힘들었다. 그래서 남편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다. 앞으로는 남편에게 더욱 잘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돼지도 돈도 다 허상일 뿐이었다.